예쁘다. 어디? 김화칼국수. 오, 칼국수 집인데 선지국밥도 같이 하는구나. 헉, 칼국수도 벌써 나왔어. 대박.
저희 건데?
아, <laughs> 내 거 아니었어? <laughs> 그래서요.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다. 하늘이 너무 예뻐.
야! 저다 줄인가 봐!
헐, 미쳤다.
아니 좀 열심히.
어.
This stop is Daejeon Station.
<laughs> 너무 예쁘다. 우와, 빈티지스러워. 우와, 진짜 예뻐.
진짜?
안 열었어? 엄청 많어. 나.
문 닫아, 문 닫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안녕.
이게 집이었나?
저 짱구다.
연예인이세요?
10월 며칠이지?
21일. 나 사인 갈래. 나 사인이 없어.
야, 딴 데다 해.
왜?
<laughs> 너무 별로 초딩이냐고.
일부러 그렇게 쓰는 거야. 바보야. 다희야, 이것 봐. 어때?
아, 뭐야?
헉! 안녕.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진짜 너 예쁘게 생겼다.
착해. 아, 만지고 싶다.
여기서 제일 가까운 건 처비칙스고, 그러니까 택시 타서 처비칙스에서 내려.
어.
그래서 나머지 이제 소소로와 갔다가
응. 마중도 갔다가.
마중 가면 돼. 마중이 제일 멀어.
네.
우와, 귀엽다. 아, 들어간다. 왜 였지?
이렇게 오늘 문 닫은 데가 많지?
얼마야? 인형의 발목을. <laughs> 한 개만 살 거면. <laughs>
애들이 이렇게 다 벗겨놨어. 어, 됐다.
오.
잘했다.
잘했지.
응.
잘했네. 인형 딴 거 살 거야? 헉, 이미 들고 있네.
응. 이미 들고 있어.
귀엽다.
네.
들어가? 네. 어, 너무 예뻐.
우와, 진짜 좋아.
왜? 뭔데?
귀엽다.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볼펜이야?
풍선. 응.
오. 우와, 진짜 예쁘다. 근데 이게 안 담겨, 화면에.
얘가 제일 좋지.
아, 이거 그거구나.
얘 걔. 하울. 이름 뭐지?
응, 불.
그니까. <laughs>
우리가 우리도 알거든?
이거
이거 봐. 짱이지?
우와.
완전 예뻐.
편지지야?
어.
근데 이거 사줄까?
뭐? 아니.
비슷하지 뭔가. 오마이카 그치?
짱구가 제일 예쁘긴 하다.
짱구만 사야겠다. 이 복미선과 신형만도 있어.
어, 그러네.
응.
거의 오늘 인형의 날인데?
그니까.
야, 인형이가 오늘 여행 좋아할 만했네, 그지?
얘가 제일 좋아하네. 그니까. 근데 이건 고민을 좀 해봐야겠어.
나 흰둥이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근데.
나 올라간다.
같이 가자.
라디오. 이게 원래 해리포터였는데. 아, 다른 것도 많네.
우와. 예쁘다.
이거 애들 좋지.
어, 다른 데 안 가도 되겠는데? 는 아니에요. 나 이거 진짜 좋아했는데, 어렸을 때.
패트마매트.
헉, 이거 완전 겨울에 어울린다, 맞지? 이거.
어, 이미 얼마야?
나 이거 진짜 좋아했어. 뭐 하는 건데?
피규어.
아, 랜덤이야? 헐, 재밌겠다.
응.
<laughs>
잠깐만. 근데 15,000원이야.
나도. 어.
방향제?
이거.
체리향, 체리향 맡아봐. 좋아. 귀여워. 소소로와. 그러게? 진짜 예쁘다. 불도 들어와. 엄청 크네?
아까 본 거보다 훨씬 낫다.
진짜 귀엽다.
그치?
응.
아니, 겨울에 가방에
달력도 예쁘다. 오. 뭐야, 고양이가 있었어? 봤어? 너무 귀여워. 오늘 고양이 날인가 봐.
고양이 날.
다해, 다해. 내가 진짜 좋아하는 데야. 정이나라. <gasps> 이거 진짜 예쁘다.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었어?
진짜 이거 진짜 귀여워. 내가 진짜 엄청 많아 이거. 진짜 귀여워. 좀 살까? 이런 모조지 스티커도 유행인데. 판다도 나왔네. 대박. 어떡해, 피크닉 너무 귀엽다. 빙수. 이거 너무 귀엽지? 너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3,000원이나 하네. 크리스마스 너무 귀여워.
나 그거 사라.
이거?
곧 크리스마스잖아.
미리 사나?
응.
그럴까?
난 이거보다 이게 더 낫다.
알았어. 두 개 사면 안 돼?
그래? 근데 너 이런 꽃은 많이 안 써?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저게 색감이 저렇게 진한 거 안 좋아해.
나 까다롭네. 이거 너무 귀엽다.
야, 이것 봐. 이거 진짜 귀엽지?
난 이런 게 좋아.
아.
안 좋아하는 거 봐.
<laughs> 이것도 진짜 귀엽다. 탄단지. 귀엽다, 이거.
그러면 그런 거 나중에 해야겠어. 네가 안 좋아하는 스티커들만 모아서 다꾸시키기.
사양할게. <laughs> 이것도 귀엽다. 아, 다 귀엽네. 아니, 이거 똥매가지고 너무 귀엽지 않아?
음, 음.
진짜 귀엽지? 귀엽다. 아, 이거 집이 귀여워.
<laughs> 응, 이거 잘 쓰겠다.
그치? 얼마지?
1,500원.
1,500원밖에 안 해. 하나 살까?
야, 어.
알았어. 아, 그래서 갖다 놓는 거야, 여기?
<laughs>
<laughs> 대기 중. 잠깐만. 어떤 게 귀엽나? 이건 별로고.
나 파란 집이 더 예쁘다.
파란지? 난 분홍색 집이 더 예쁜데? 네. 어? 헉, 완전 귀여워.
이때 많이 살 것 같아. 27,
27, 54,
25.
5, 4, 2, 7, 9.
2, 5.
잠깐만. 7925 더하면 40 만 1, 2, 4. 124.
3,000원.
3,000원이라고?
어. 여기 아니야? 아니네.
일본 수입 소품샵? 그러게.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여기. 아, 짱구다. <laughs> 귀엽다. 얼마야 이거?
4,000원.
4,000원?
응.
완전 괜찮은데? 귀여워, 하찮아.
여기다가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여기다 걸면 안 돼?
아, 그러네. 이렇게 약간 이렇게 다녀야겠다. 얘 케이크도 진짜 맛있어.
그러게. 아까와 덕인데?
봐봐, 우리가 여기 이렇게 입장하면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 돼. 팡. 좀 찌부됐다.
예쁘다. 진짜. 안 불편해? 아, 있는 거 좋지 않아야 돼. 이거 많이, 어머. 이거 귀엽네. 1,500원. 이건 처음. 너 가질래? 그래? 이거 처음. 너 그때 귀엽다고 샀어. 정이 나라 주니까. 딸기.
별로야? 완전 괜찮은데? 이거? 아, 이게 아까 얘랑 같이 같은 거야. 그치? 귀여워. 어떤 게 더 예뻐? 이거? 이게 3,000원짜리. 제일 비싼 거. 어, 귀엽다, 이거. 끝.
내 핸드폰에 왜 이렇게 사진이 많지? 1,000개 이상 될걸요?
What the dog doing?